자, 푸푸테. 그러고 어, 오늘 뭐 약간 게임이 좀 잘 되네. 팀도 많이 만났는데. 자, 푸푸테. 자, 그리고 상대 종족은 토스 랜덤 랜덤. 그러면 저는 좀 과감하게 더블 물량 플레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물량. 더블을 가면은 일단 뭐 완전 초반에는 병력이 없어가지고 좀 밀리는데, 완전 이제 좀 중반 접어들 때쯤에는 완전 물량으로 그냥 이 미니맵을 뒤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더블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치 왔고요. 상대는 토스 둘에 저그 하나. 자, 푸프저고요. 자, 그리고 이제 넥 다음에는 게이트를 지으면은 어 이제 초반 zealot push에 조금 고생을 합니다. 그래서 어, 포지를 일단 먼저 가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포토를 하나 넥 옆주발에 하나 딱 박아주고 좀 안전하게 해놓고, 상대 빌드 체크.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라, 마. 어이, 그러지 마라, 야 친구야. 그러지 마라, 이. 그러지 마라, 이 친구. 자, 어? 자, 여기는 이제 가스를 하나 파고 있는데, 자, 일 링 일 수도 있음. 자, 이건 저글링을 갖다가 써가지고 약간 약한 타이밍에 조금 승부 보는 또 그런 플레이를 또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하고. 자, lair를 빨리 갔네. lair를 좀 빨리 갔네요. 자, 삼 엘 더블 command. 자, 우리 다들 뭐 부유하게 간, 가려고 난리네. 자, 자, 지금 당장에는 역시 밀린다, 그죠? 밀리고, 제가 이제 더블 넥 가느라 zealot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고 자, 아둔 지어주면서, 그리고 이제 테란이 뭐 일찍 죽지만 않으면은 조금만 지나면 이제 물량이 또 저도 좀 쌓이면서 나중에는 결국 저 상대 물량을 좀 씹어먹는 그 이제 타이밍이 오거든요. 오, 셋. 한 마리만 뺀다는 게. 자, 상대 병력 들어왔지만은 뭐 어느 뭐 밀 곳 하나가 없네요. 어, 없고. 자, 요 한 마리 들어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조금 막힐 것 같고. 자, 그냥 싸우면서 일단은 상대 병력을 좀 줄여줍니다. 자, 다시 빼주고. 됐어. 자, 일꾼이 이제 저는 조금씩 늘어나면서 먹는 자원은 이제 확실히 제가 제일 많은, 어, 그런 상황이 될 거고요. 야, command 많이 잘 늘리네, 되게. 자, 오케이. 자, 이제 바로 되는 타이밍에 이제 저는 한번 씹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가 견이 조금 빠를 수 있어요. 견이. 그래서 견 대비를 좀 해줘야 돼요. 견 대비를 좀 해주고.
자, 요 포토를 지어놔야지 가스 위에서 뜨 뜨가지고. 자, 이거는 help 가야 되겠네. 자, 럴커가 떴네요. 자, 요건 어차피 같이 두드려 맞는 거기 때문에 그냥 싸웁니다. 어, 싸우고. 스캔 더 있나요? 없을 것 같은데 방금 완성돼서. 자, 일단은 스캔 없는 것 같고. 자, 확실히 이제 물량이 좀 터집니다, 제가. 자, 빨리빨리 스캔 빨리. 야, 말을 하고 저 뿌리든가 해야지. 준비도 안 돼 있는데. 오케이, 어이, 다행이고요. 삼견. 자, 일꾼 조금 더 뽑아주고. 자, 그러고 입구 쪽에 계속 랠리 찍어주고. 자, 견당에서 좀 근데 안 좋다, 이 상황이. 우리 팀들이 약간 지금 많이 흔들리는 상황이고요.
확실히 안 좋아, 확실히 안 좋아 상황이. 자, 아 맞다, 이 가스 아까 못 지나가 못 찍었지. 자, 그러고 구. 확실히 들어가 약하네. 아, 견제를 가야 되겠는데 이거 큰일났네. 가야 되겠는데. 좀 애매하다 우리가. 음. 자, 어, vessel 어디가, vessel 어디 갔어? 아, 이 상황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큰일났네.
일곱. 확실히 그 미네랄은 잘 보인다. 어. 미네랄 하나는 깡패다. 놓쳤니? 자, 계속 견제 가주면서 저그도 지금 약간 상대 저그도 약간 오르내려 하는데 지금. 자, 오케이, 오골이고요. 자, 그리고 dragoon 쭉 찍으면서 이가소왕. 자, 이래 되면은 어 이래 되면 할만하지. 자, 이래 되면 할만하지요.
브라이트 터치스톤님 슈퍼채팅 오천육백 원 감사합니다.
피카수! 와, 오십 킬. 자, 자, 점점 옵니다, 이쪽으로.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튀어, 튀어! 도망, 도망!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사실 나는 항상 계속 저그를 계속 밀려고 하고 있었어. 자, 요거는 이제 그만, 셔틀 그만 뽑고.
Engaged the enemy.
오케이. 근데 왜 네가 밀리냐? 없지. 아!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이거는 혼자 조금 찾기가 애매한데. 아홉 시가 있어줘야 되는데.
아홉 시 형님이 있어줘야 사실 역전이 좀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이거는 포토만 입구에 오지게, 자, 포토만 입구에다가 오지게 좀 깔아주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오케이. 자, 이건 어차피 한시만 밀면 무조건 가져오는 게임이기 때문에. 자, 이거 도망간다, 이거 도망간다, 이거. 자, 그리고 열한 시도 이제 뭐 올 당했기 때문에. 아! 아, 네, 저거를 보고 있었어야 되는데. 근데, 근데 유리한데, 이거? 어. 자, 이제는 조금 유리해진 느낌이고요. 왜냐, 얘를 밀었기 때문에. 헬프가 슬 오샀네, 또. 자, 아, 아까 다시 쪽으로 보냈던 그, 그 한, 한 마리 팍 찢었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쉽네. 자, 하지만 상관없고요. 게임이 약간 우리 쪽으로 왔습니다, 지금. 자, 삼삼업이고요. 그리고 테란 마컨 준비 내줘야 되겠고. 자, 아이고, 막 그 병력도 뭐, 뭐 돈이나 좀 있나, 씨. 자, 이 돈도 별로 없, 없으면서 계속 지금 help는 참 잘하네요. 자, 그러고 자, 입구 쪽에다가 여기 포토를 갖다가 좀 많이 지어버리고.
자, 저도 혹시나 모르니까 자, 어, 아까 끝내 요 뭐 게임 가지고 오는 분위기고요 지금. 어, 절로 안 가? 자, 오케이. Keeping your manner. 한 마리 떡 태어났다가 스텝 붙이면 바로 그냥 일꾼을 잡아버림. 아직, 아직입니다. 아직입니다. 아직이고요. 피가수. 오케이. 자, 그리고 입구 쪽에 오지게 두드려 때리고 있고요. 오케이, 좋고요. 자, 그리고 다시 쪽으로 계속 attack땅 찍어주면서 업적보살 앞주발 갖다 놓고, 그리고 위주발 갖다 놓고, 그리고 열두 시 갖다 놓고 됐고요. 자, 그리고 corsair를 좀 써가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십 초만 있다가, 어. 아, 아닙니다. 아, 뭐 그거까지야. 이 뭐, 어. 뭐 벼룩에 막 간을 깨 빼묵까 아마. 어? 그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어, 뭐야. 근데 이게 뭐 잡혔었나? 자, 요 바로 한 마리 더 떼가주면서 삐까수아. 오케이, 깔끔하고요. 자, 그리고 입구 열리면서 입구 열리면서 이런 것도 하나 딱 뺏어가지고, 구워! 자, 일단 어쩔 수 없다. 자,
The enemy.
어쩔 수 없다, 친구야. 어? 와, 그냥 미네랄 찢을걸.
Have engaged the enemy.
에라이, 그냥, 씨. 자. 자, 그리고 다섯 시도 이제 거의 다, 어, 정리가 되는 그런 그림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조금 시간만 지나면 제가 또 테란으로서 또 한 사발이 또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괜찮습니다. 자, 상대가 과연 다시 한번 리 가능한가요? 라는 이런 소, 소리를 또 할 수 있을 것인지 제가 볼 때는 이제 좀 힘들다 봅니다. 아, 요 게임은 솔직히 상대가 좀 가져갔어야 되거든요. 어. 자, 얼추 이제 거의 다 밀리면서, 자, 이것도 뭐 넥서스 바로 깨면 되지 뭐 다른 거 때릴 필요 있나, 그죠? 자, 오케이, 넥서스 바로 깨버리고. 이게 삼삼업, 어, 병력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좀 상당히 건물 하나 뽀개는 거는 뭐 공삼업이면 어떤 유닛이든 잘 뽀개죠. 자, 이번에 저 친구가 아마 다크아칸으로 또, 어, 한번 이 견제를 또 막아보고자 할 겁니다. 하지만, 어, 안 될 겁니다. 어, 왜냐면 하템을 한 부대 태워왔거든요. 저기 한 부대, <laughs> 한 부대를 태워가지고 요거 피드백하면은 바로 절해야죠. 어, 그거 어떻게 한 겁니까? 한번 가주십시오 하면서 바로 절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어. 지지! 어. 자, 그리고 어, 아홉 시 쪽에 질럿에 어, 자살특공대죠. 어, 자살특공대. 깔끔하게 자, 예, 자살특공대. 지지! 음. 오케이, 끝. 깔끔하네요. 자, 오케이. 어, 리캠 하잔 소리는 또 안 하네요. 오케이, good. 자, 오신 분들 구독하.